자, 근데 왜 두 개를 샀느냐? 돈이 많아서 두 개를 산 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간만에 my arcade 신제품이 출시를 했어요. 포켓 플레이어라고, 전에 뭐 보글보글이나 갤러그 요 휴대기기 형태의 my arcade 포켓 플레이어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어, 새로운 게임이 나왔습니다. 바로 콘트라, 잘 아시는 혼두라, 콘트라, 콘트라와 슈퍼 콘트라가 두 개가 들어있는 그런 휴대기가 나왔고, 더 좋은 건 뭐냐면은 지금까지 보글보글이나 다른 게임들이 패미콤 버전을 실어줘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웠는데 오락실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화면도 세로 비율이죠. 오락실판이 그대로 콘트라, 슈퍼 콘트라 두 개 들어있습니다. 자, 근데 왜 두 개를 샀느냐? 돈이 많아서 두 개를 산 건 아니고 이 인용이 됩니다. 요 my arcade 시리즈가 이 인용이 되는 게임 시리즈를 출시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콘트라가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스트리트 파이터도 나올 예정인데, 어, 나온다 나온다 작년부터 얘기가 있는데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그것도, 어, 나오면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콘트라 디자인에 맞게 여기도 약간 갈색? 갈색 느낌으로 디자인이 됐어요. 기기 형태 자체는 기존 시리즈와 다르지가 않습니다. 콘트라, 슈퍼 콘트라 두 개가 들어있다고 뭐 간단하게 스토리가 설명이 되어 있네요. 후면에 보면은 가장 큰 특징인 요 두 대를 요 케이블로 연결해서 플레이하는 모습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요 케이블은 요 기기 하나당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제품을 열어보면은 본체에 이렇게 나오고요. 요 스트랩도 국방색 스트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간단한 매뉴얼, 유저 가이드 같은 게 나와 있네요. 한국어는 없어요. 일본어까지 다 있는데 한국어는 없고, 요 팜플렛 같은 거 보면은 요 아케이드 캐비넷 형태로도 출시가 됐었고, 스트리트 파이터 투가 출시 예정인데, 어, 아직 얘기가 없습니다. 어, 프리미엄 에디션이라는 그 라인업인데 스트리트 파이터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이 인 플레이를 위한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케이블 굵기가 꽤 어, 두툼하네요. 자, 이어폰 케이블처럼 생겼는데 요 케이블을 양쪽에 연결해서 이제 이 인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길이는, 어, 그렇게 짧지 않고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이런 케이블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겉에 떼어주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자, 콘트라라고 해가지고 국방색이 많이 보이고요. 콘트라 로고랑 캐릭터까지 이렇게 세 개 넣습니다. 뭐 정식 라이센스 기기이니만큼 퀄리티는 굉장히 괜찮아요. 만듦새는 마음에 듭니다. 위쪽에 보면은 전원 스위치, 리셋 버튼, 그리고 마이크로 오 핀, 배터리로 구동이 되는데 마이크로 오 핀은 충전용이 아니라 오 핀을 연결해서 배터리 없이 구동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볼륨 스위치, 후면에는 제가 미리 넣은 에이에이 배터리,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씩 양쪽에 들어가서 총 네 개가 필요합니다. 자, 후면에 콘트라와 슈퍼 콘트라의 컨트롤이 간단하게 써져 있고요. 자, 하단에 보면은 이어폰 포트가 있고 옆에 요 브이에스 연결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전원을 켜 볼게요. 자, 전원을 켜면은 콘트라, 슈퍼 콘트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게임을 선택하면 싱글로 할 건지 이 인용 할 건지, 어, 이 인용이면은 내 쪽이 일 피가 될 건지 이 피가 될 건지 선택이 가능하네요. 자, 일단 일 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프레스 코인, 어, 코인을 넣는 버튼, select가 아니라 코인으로 되어 있어요. 코인. 자, 아케이드판 화면 그대로 나오고요. 아케이드판 콘트라가 잘 실행이 됩니다. 콘트라 시리즈가 패미콤판이 워낙 더 유명해가지고 아케이드판 이식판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는데, 어, 이렇게 휴대기기로 아케이드판 그대로 이식한 기기가 나온 거는 굉장히, 어, 기쁜 것 같아요. 연사 같은 기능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요 방향키가 동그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게 제가 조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 이 방향키로 혼두라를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일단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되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플레이 할 만큼의 그런 방향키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아쉽긴 해요. 그냥 아예 십자키보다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my arcade 시리즈가, 어, 지금까지 뭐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막 뛰어나진 않아요. 좀 시야각을 많이 타는 편입니다. 정면에서 볼 때는 꽤 깔끔한 화면을 보여주는데 지금도 여전히 my arcade 시리즈는 디스플레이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계속 들어요. 자, 그러면은 한 대를 더 열어서 이 인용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케이블로 두 대를 연결했고요. 콘트라를 선택하고 이쪽이 이 피, 이쪽이 일 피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되면은 화면이 동기화가 되면서 이제 같은 화면을 보여주네요. 어, 이인용이 플레이가 됩니다. 화면 동기화도 잘 맞고요. 음, 이인 플레이가 가능하네요. 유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화면 delay도 없이 동기화 잘 맞춰가지고, 어, 이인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슈퍼 콘트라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쪽이 이 피, 이쪽이 일 피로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크가 정확하게 잘 맞으면서 실행이 잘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인용 플레이 잘 되네요. 아, 친구가 없어가지고 지금 혼자 테스트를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서글, 서글픕니다. 이쪽이 일 피, 저쪽이 이 피로 지금 조작이 잘 되고요. 음, 유선 연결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작동하는 것 같아요. 국내에서 요 콘트라를 뭐 두 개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친구끼리 하나씩 구매할 경우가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렇게 이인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게임기들이 어, 출시가 되고 있다는 거, 그게 시작이 됐다는 게 굉장히 기쁜 것 같고요. 앞으로 스트리트 파이터 투도, 스트리트 파이터도 요런 휴대기기 형태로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작감 같은 거 조금 신경 써가지고 잘 출시가 됐으면 좋겠고요. 마이아케이드에서 멀티가 되는 스트리트 파이터가 출시가 된다면은, 어, 저는 뭐 두 대 이상 구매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렇게 구매해서 뭐 들고 다니다가 친구 만나면 한 판씩 하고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콘트라 버전 my arcade 이인 플레이가 되는 휴대용 기기, 아케이드 버전 그대로 탑재한 휴대용 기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